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복 원단을 사용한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로는 심지를 붙인 한복 원단 패턴 두 장, 입구에 붙일 마름모꼴 패치, 스냅 단추 한 쌍과 실과 바늘, 가위, 초크나 색연필, 다리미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패턴 두 장을 겉길이 서로 마주보게 겹쳐주세요. 모든 면의 일 점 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완성이 되었을 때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바늘이 한 번 더 들어가는 이쪽 부분에 창구멍을 내줄게요. 창구멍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홈질해주세요. 촘촘하게 땀을 떠줘야 튼튼하게 됩니다. 바느질이 끝났으면 매듭을 지어 마무리를 해주세요. 뒤집었을 때 깔끔하게 하기 위해 시접의 모서리를 잘라내줍니다. 남겨진 창구멍을 통해 뒤집어주세요.
모서리 부분이 뾰족해지도록 잘 펴주세요. 자, 다 뒤집었으면 다림질을 하러 가볼까요? 골고루 다림질을 해주세요. 접히는 부분도 같이 다려줄게요. 접히는 부분도 잘 다려주면 다림질 끝! 이제 옆면을 바느질 해줄 거예요. 시작 부분은 튼튼하게 두세 번 땀을 떠주세요. 나머지 부분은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 되었으면 마무리 매듭을 지어줄게요. 실 끝은 원단 사이로 뺀 후 잘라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 스냅 단추를 달아줄 거예요. 위치를 표시를 해야 하는데요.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살짝 들어 올려서 체크해 주시면 편해요. 겉감에 실이 튀어나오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스냅 단추의 구멍과 천을 기워줍니다. 구멍 하나에 두세 번씩 땀을 떠주세요. 다 되었으면 매듭을 지어주세요. 원단 사이로 바늘을 빼주면 실끝이 보이지 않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반대쪽 단추도 같은 방법으로 달아주세요. 안감 쪽으로 바늘을 빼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패치를 달아줄 거예요. 패치 끝과 원단을 작게 한 땀 떠주세요. 튼튼하게 땀을 떠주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네 모서리에 땀을 따주세요. 마무리를 지어주면 완성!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